GSBM Nahvidah 나비Talk 제9.
2000년 9월에 세계 지도자들이 모여서 이 Millennium Development Goals라는 선언문을 채택하고 여기에 이제 189개국의 지도자들이 서명한 선언문입니다.
네.
이 MDG에는 8가지의 목표가 있거든요. 근데 이 8가지 목표 중에 저희가 포커스를 두고 준 거는 이제 두 번째 초등교육 보편화 달성에 거의 중점을 두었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 대상은 초등교육을 하고 있는 아이들을 대상을 하였고요.
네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지금 아까 앞에서 말씀했듯이 르완다는 지금 1차적으로 초등교육을 무상으로 국가에서 하고 있지만 아이들이 그 교육을 받으면 쓸 수 있는 교재나 그런 데에서 많이 취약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많이 힘들어하는데 특히 시외 지역 외곽에 사는 아이들이 도시 아이들보다 더 취약하기 때문에 저희는 도시 아이들보다 좀 시외 지역에 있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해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초등학교 다니고 있는 시외 지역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 네. 좋습니다. 교육 체계가 어떻게 돼요? 르완다가? 865 체제를 갖고
예,
네, 865
있죠.
865
체계로.
아, 865 체제를 갖고 있군요. 네, 좋습니다.
865 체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예.
초중고가 초중고.
초등학교를 초등학교 8년, 예, 초등학교를 8년 다니고요.
초등학교가 8학년인가요?
몇 살 때 들어가는 겁니까?
저희가 알기로는 7살, 7살,
저희랑 비슷하게 8살 정도, 7살.
7살이나 8살 정도?
8살 때 입학을 한 걸로.
아,
교육기간이 저희보다 긴 거네요, 상당히.
예.
그렇죠. 네.
대학도 저희보다 긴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요?
네.
총 어린이들 명수가 어떻게 되죠?
아,
정확히 명수는 좀 집계하기 어려워서 알 수는 없는데
음,
뭐 대략
비율이 좀 높다라고만 알고 있고, 네, 아동 비율이 좀 높다고만 알고 있고요.
비율이 높다. 음.
정확히 인원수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음.
네.
개도국들의 특징입니다.
예, 파악하기 힘들어요.
아동 인구가 높다는 건. 예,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전쟁 때 윗세대가 다
네.
예.
돌아가셨겠죠.
그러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청소년과 아동 비율이 높을 수밖에 없고, 제가 어제 르완다 검색을 해보니까
아,
르완다 인구는 2010년 기준으로 약 1,075만 명입니다.
네네. 아까 질문했다 튕겼죠? <laughs> 어떻게 사후관리 측면을 좀 더 이렇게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네. 사후관리 측면은 이제 현지에서, 르완다 현지에서 B4R 프로젝트를 담당해줄 책임자를 지금 컨택 중에 있어요.
네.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계획과 준비는 한국에서 하지만 실질적으로 활동은 다 르완다에서 이루어지는 거라서
네. 그렇죠.
음,
한국과 이제 르완다가 좀 원활히 소통이 돼야 사후관리 측면에서도 제대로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컨택하고 있는 거는 르완다 국립대학교 학생회, 네,
네. 국립대학교.
음.
컨택 중에 있고요. 네, 그쪽 인터넷이 잘 안 되는지 바로바로 답변이 오지 않고 있어요.
네.
<laughs> 네.
저희의 애가 타고 좀 있는데 그쪽이랑 저희 프로젝트 이 사서나 아동사업 쪽에 관심 있는 현지인이나 그다음 르완다 파견 코이카 단원들 중심으로 저희의 책 전달이 이루어진 곳에서 아이들이 책이 잘 읽히고 있는지, 동화책을 통해서 아이들이 어떠한 생각 변화를 이루었는지, 책의 보유 현황 상태는 어떠한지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또 저희가 활동을 하고 나서 그들이 더 바라는 점은 없는지 이런 것들 중심으로 현지에서 조사해줄 담당자와 이렇게 사후 관리를 이루어지는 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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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예. 네네. 네. 네. 예, 그러면 이제 8월쯤에 가시죠?
예.
그죠? 가셔서 세 가지 뭐 이벤트를 좀 준비하신 것 같은데 그 이벤트를 간단하게 먼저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아이들이 그러니까 지금 아이들이 책을 읽는다는 거를 정확히 체크하기보다는 지금 아까 앞에서 말씀했듯이 르완다 국립대학교 대학생들을 아마 저희는 이제 모니터 요원으로 좀 활용하고 싶습니다.
네.
이제 그분들에서 그 대학생들이 모니터를 좀 해주고 저희랑 의사소통을 좀 가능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게 사후 관리를 그런 식으로 할 거고요.
네네. 네네.
그리고 또 저희가 저희뿐만 아니라 저희 르완다 안에서도 그 대학생뿐만 아니라 르완다 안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제 활동가들, 그래서 그분들의 인맥을 통해 가지고 또 저희의 사업을 그 내에서 확장할 수 있는 방법을 또 저희가 계속 모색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현재 1기라서 이제 아직 방문도 안 해봤고, 그래서 방문해서 이제 그분들을 만나가지고 계속 얘기를 해볼 겁니다.
네. 네. 그렇죠. 처음 방문이죠. 네. 비행기 경비는 어떻게 되세요?
아, 예.
아니, 그 비행기 죄송한데요.
예.
태클 거는 건 아니고 비행기 갈 돈이면 책을 수천 권 보내겠는데. <laughs> 농담입니다. 네.
아, 예.
어떻게 하시겠어요? 마련해 주시나 누가? 아니 자비?
저희가, 예, 우선은 자비로 가는데요.
네.
자비로 가는데 저희가 인원이 좀 많이 갑니다.
네.
9명이 거의 가는데요.
네.
그 9명이 이제 누가 남들이 보면은 저 9명 다 갈 바에 한 3명 가고 나머지 책 더 보면 되지.
그렇죠. 나머지는 그렇지.
그럴 수도 있는데 저희가 일정이 10일밖에 안 됩니다.
네. <laughs> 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앞으로 더 활동을 넓히고, 그리고
어.
네.
학교도 뭐 한두 군데가 아니라 여러 곳을 방문해서 인원들 9명이 다 같이 뭉쳐다니는 게 아니라 나눠질 겁니다.
그렇죠. 예. 찢어져 갖고.
예, 찢어져서 저쪽도 가고 이쪽도 가고 해서 짧은 시간 내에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만나기 위한 활동이니까요.
아. 네. 네. 아, 좋습니다.
예.
진짜 좋네요.
네. 이해가 됐는데요, 슬슬?
네.
네.
예.
<laughs> 네, 그러면 아까 민정 씨가 얘기하신 대로 94년도에 엄청난 전쟁이
좀 됐나요, 이제?
네, 그렇죠.
있었어요.
네, 네.
후투, 투치, 트와 간에 막 완전 박터지는 싸움이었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가면 위험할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왜 그러냐면 후원해 주시거나 아니면 함께 가고 싶은 양반들이 좀 걱정이 되고 이럴 것 같은데 어떤가요?
예. 예, 예.
지금의 치안이나 안보는 어때요?
지금 르완다는 내전 이후에 국가에서 더 민감하게 폭력에 대해서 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아예 이렇게 쪼로로 들어갈 수 있는 상황에, 그거는 이제 르완다뿐만 아니라 이제 아프리카 대부분 경제가 좀 이렇게 빈곤 국가는 이제 폭력, 그러니까 국가 치안을 좀 안전하기 위해서 그렇게 폭력이나 이렇게 민감성이 되게 높거든요.
네. 아. 잡혀가는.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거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안전하다고 하나는 볼 수 있고요.
네.
그리고 만약 위험하면 저희 가겠습니까? 우리 부모님도 있고 저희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 살아나 있군요.
있겠죠.
솔직한 모습이네요.
네. <laughs>
<laughs>
위험해도 가셔야죠. 아니 지금 이런 무슨 말씀을? 아니 꿈이라는 그 첫 번째
이게 꿈인데 이제 살아있어야 돼. 꿈을 꾸니까 이게
꿈보다 생존.
꿈보다 생존.
아까 키워드에서 생존을 뺐어요.
지속해야 되니까. 예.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네. 좋습니다.
네.
좀 이렇게 분위기를 하려고 잠깐 말씀드린 거고요.
네.
네.
그렇죠.
지금 <clears throat> 아, 너무 티가 나네.
네.
예, 만약에 르완다가 많이 위험하다면 국가 내에서 아마 출국을 못하게 할 겁니다.
맞아. 금지하고.
지금
그렇죠.
네.
소말리아처럼 이렇게 저희가 출국 금지 나온 것처럼
네.
예, 예.
못하게 할 거고요. 그리고 아까 앞에서 나왔듯이 1994년 때 이제 역사상 가장 잔혹했다고 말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이제 거기에서 이제 투치족이 승리를 하고 나서 그 이후에 저기 사회 구호단체에서 이제 많은 구호가, 긴급 구호든 이제 많은 구호가 들어오면서 국가는 이제 2000년에 이제 르완다는 2000년에 접어들면서 아마 전반적으로 이제 안전적인 것에 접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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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1995년부터 2005년까지 르완다는 평균 7%의 경제 성장을 이룰 만큼, 예, 경제 성장을 이룰 만큼 국가는 안전한 상태이고요.
네네. 네. 7%. 예, 예. 네네.
만약에 이게 아, 거기 무서워서 못 갈 것 같다 그러신 분들은 저희가 대신 갈 테니까 <laughs> 그 비행기 싼값을 저에게 주신다면,
네. 아. 자, 계좌번호 어디로 꽂으면 됩니까?
자, 계좌번호는
바로 안 나오네요.
페이스북
예,
제 페이스북은 홈페이지에
페이스북으로?
너무 많기
네.
안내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네. 그럼 facebook.com/ 다음에 뭡니까?
Books for Rwanda입니다.
폴 루안다.
북스포란다.
아, 다 쳐는 거죠?
네.
예.
아, 좋습니다. 네.
좀 짧게 하시죠.
<laughs> B4R
<laughs> 너무 긴 것 같아요.
B4R로 해도
이렇게.
예, 예.
너무 성의가 없으니까요.
근데 벌써 지금 100 넘었죠?
너무 117명
네.
아,
아,
됐습니다.
그래요.
네.
117명. 네, 그러면 7개 지역의 학교랑 유치원을 하는데
예.
네.
어디 지역인지 우리가 한 번도 안 들어봤을 거 아니에요? 이 기회에 좀 들어봅시다.
그렇습니다. 네.
아, 예.
도시 이름이나 지역 이름을.
네, 르완다는 수도가 키갈리 지역이고요.
키갈리.
예, 저희는 그 키갈리 지역 포함해서 키춘비, 차니카, 랑고, 루타레, 퉁가, 기생이라는 7개 지역을 지금 중심으로 그 전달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예. 아, 예, 예.
이 작업은 지금 그 르완다에 계시는 그 봉사해주시는 분이 도와주시고 계세요.
예, 예. 네네.
그분이 관리하고 계시는 혹은 관여하고 있는 학교 학생 위주로 전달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
그 학교에는 키갈리에 위치하고 있는 유치원, 그리고 키갈리가 아닌 그 시골 지역에 있는 농아학교를 포함한 시골 지역 학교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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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골 지역에는 물이 많이 없고요. 일단 물 부족 국가라서 수도에는 물이 많은데 시골에는 물이 없고, 그래서 그 물이 없는 지역에 이 책이 가기 위해서 이 분이 도와주시고 계시고요.
네. 네네.
유치원과 초등학교 그리고 농아학교까지 대상으로 그 지역을 넓혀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얼마나 떨어져 있어요? 대략? 키갈리를 중심으로 해서 떨어져 있나요?
나라가 워낙 작아서
우리나라로 보면 한 인천까지 떨어져 있나요? 가시는 곳이?
남한의 한
네, 남한에.
반 2분의 1 정도.
2분의 1 정도?
아, 남한의 2분의 1
예.
네.
정도? 그렇군요.
굉장히 작은 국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네.
르완다 시골 초등학교 실태 조사를 하신다 들었고, 또 아이들의 역량을 조사한다고 했는데, 구체적으로 좀 어떤 활동들일까요?
네.
어떤 항목을 좀 꼭 집어서 조사를 하나요?
<laughs> 네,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저희가 이 B4R의 방향성이랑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정하는 데 있어서 이제 필요한 조사들을 중심으로 했는데, 기본적으로 저희가 책을 전달하는 그룹이니까 아이들에게 초등학교에서는 얼마만큼의 도서가 있고 어떠한 종류가 아이들의 접근성은 또 얼마만큼인지 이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조사를 이루어져야 할 것 같아요.
네. 예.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도서의 청결 상태 등을 통해서 아이들이 도서에 얼마만큼 접근할 수 있는지.
네. 네.
그래서 한국 같은 경우는 책을 집에서도 접할 수 있는데 이 개도국 같은 경우는 거의 학교 도서관이 거의 유일한 공간이거든요.
네.
책을 접할 수 있는.
그렇죠.
그래서 학교와 학교 도서관을 중심으로 이제 초등학교 실태 조사를 할 거고, 아이들 역량 조사에 관해서는 이제 르완다 아이들이 어떠한 책을 좋아하는지 그걸 알아야 저희가 다음에 더 좋은 책을 <laughs> 들고 갈 수가 있으니까 아이들의 기호와 또 얼마만큼 수준을 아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지 내용 같은데 윈보 같은 거는 쉬워서 이제 초중고등학교 아이들이 접할 수 있겠지만 여기서 더 낮추거나 더 높이거나 이제 아이들의 수준 정도를 보완해서 역량과 기호 조사, 네, 이런 것들을 할 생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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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아이들 역량을 조사해갖고 특정 책을 좋아한다면 책을 어떻게 제작을 합니까? 책, 그러니까 컨텐츠를 출판하는 과정을 좀 듣고 싶은데요.
저희가 지금은 그 기존에 부룬디에 전해졌던 윈보라는 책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2, 3기 계속 가면서 공모전을 생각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그런 데 있는 거를. 네.
동화책 공모전을.
아, 동화책 공모전?
네. 이 Books for Rwanda라는 프로젝트 자체가 어떤 기회가 없는 그 청년들한테 기회를 주는, 부여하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그 동화책을 만들고자 하는, 내지는 출판하고자 하는 그런 동화 작가 지망생들한테도 그런 기회를 드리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저희가 어차피 동화책을 만들고 뭐 일러스트레이터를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저희는 저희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과 함께 하고 싶거든요.
그렇죠.
재능 기부를 받아서.
네. 그러면 지금 필요하군요, 그 사람이.
네. 굉장히 필요합니다. 네.
어떤 사람이 필요한가요? 꼭 집어서 얘기해 주세요.
그죠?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있는 <laughs>
상당히 식상하네요. <laughs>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있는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있는 디자인 및
디자인, 디자이너,
모금 전문가.
모금 전문가 <laughs> 다 필요하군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가지트.
네, 페이스북을 통해서 디자인 그리고 모금 전문가는 꼭 연락을 주십시오.
아, 그리고 영상 전문가도 필요합니다.
북스 포 르완다. 영상 전문가도 필요하답니다.
네, 필요합니다.
참고로 좀 시간이 많으신 분들이 좀 이렇게 개인적인 시간이 좀 많으신 분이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어,
예, 왜냐면 좀 이렇게 짜투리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참여하는 것도 괜찮은데 좀 이렇게 어느 정도 여유 있는 사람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군요. 네네.
예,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지속
예, 그렇죠.
네.
가능해야 하니까요. 네.
그렇죠.
쭉쭉.
존속할 수 있는 사람.
예.
네네. 좋습니다. 갑자기 급작스럽게 질문을 드렸던 거고요. 그러면 르완다가 전체 인구가 아까 대략 1,000만 명?
1,000만 명 정도 되고요, 인구는. 네.
그죠.
네. 네.
그 아동 비율 자체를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많이 없어서 저희가 그거까지 정확히 파악하기는 좀 힘들었고요.
비율이 얼마나 돼요? 그러면 네. 네.
그 르완다 평균 수명이 2010년도 기준으로 49세 정도 돼요.
네.
그래서 개도국의 특징인 좀 그 낮은 평균 수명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그 연령층이 낮은 아동과 청소년의 비율이 높을 수밖에 없고요.
49세. 네. 네.
일반 그 나라들에 비해서.
네.
때문에 저희 같은 이런 교육 사업을 하는 프로젝트가 들어가서 개입이 되면은 그 효과가 훨씬 더 좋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나비톡 제3부를 클릭하세요.